내가 참 고향이 경상북도 의성인데 하도 공부를 못하니까 <laughs> 우리 엄마가 69년도에 서울로 나를 유학을 시켰어. 중학교 3학년 때. 서울에 오니까요, 나는 짐승이고 서울에 있는 같은 나하고 비슷한 여학생들 있잖아. 덕성여고 애들 얼마나 이쁘냐고, 치마도 짧고 이화여고 얼마나 이쁘냐고, 하얀 교복. 교회에서 만나면 나는 원숭이고, 이게 사람이 사람 가치가 안 되더라니까 기가 막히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우리 이모님이 나를 전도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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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무학여고 뒤에 있는 신성교회라고 해서 합동측교회인데 거기 부흥회를 참석했어. 갔더니 부흥강사, 내가 풀간증은 나중에 해줄게요. 풀간증은 대충만 얘기해 줄게요. 갔더니 대구에 계시는 지금 나중에 서울에 와서 개척교회에서 세계적인 교회를 이룬 강남구청 앞에 있는 김춘기 목사님, 강남중앙침례교회, 그 교회 재산이 5조도 넘어요. 5조도. 양수리 수양관도 다 거기 거예요. 26만 평 다. 그때 그 목사님이 부흥회를 하러 왔어요. 무학여고 뒤에. 그때 대구에 계셨는데 왔는데 처음에 이제 딱 참석을 했더니 아, 은혜가 안 되더라고. 이게 난 부흥회 한 데를 처음 가봤다니까. 내가 그때 교회 나간 지 3달밖에 안 됐거든. 우리 교회 목사님은요, 장로교 목사님이라서 내가 3달 다닌 교회는요, 다 목사님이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셨어요. 설교도요 조용조용하게 해요. 설교할 때 강대상에 딱 서가지고 좌우 10cm도 안 움직여요. 마이크 딱 꽂아놓고 목사님이 딱 원고 들어가면서 여러분, 그러면 내가 졸기 딱 맞아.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무 좋은 거야, 졸려. 팔짱을 딱 끼고 잘 논다 이 자식. 콩매떼기 같이 놀고 앉았어. 그리고 찬송을 하는데 우리 교회는 찬송을 다 느린 것만 해요. 돌아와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이거 하는데, 아니 부흥강사가 찬송을 부르는데 정상을 향해 가는 성도들 하는데 팔짱을 끼고 잘 논다 이게. 그리고 설교를 또 뭐라 뭐라 하는데 한마디도 귀에 안 들어오더니 통성으로 기도하는데 난 통성기도를 거기서 처음 봤어. 그랬더니 막 여자들이 손을 들고 헬리콥터를 돌리고 어떤 여자들은 머리를 풀어서 막 흔드니까 뒤 의자에 앉아있는 내 눈에 앞에 여자 머리가 다 찔리고 난리가 났어요.
잘 논다 미친년같이 생겨가지고 이게 부흥회냐 이거야. 이게 다 마귀 사탄짓 하고 앉아서. 그래가지고 통성기도하는 시간에 집에 와버렸어. 시험 들어가 집에 와버렸어. 절대로 오늘 밤에 시험 들어서 집에 가지 마라. 내가 경험을 다 해봐서 알아. 집에 왔는데 그 다음날 이모님이 또 가자 그래. 그래서 난 안 가요. 그랬더니 왜 안 가냐고. 거기 다 미친놈들 오고 있어요. 나는 우리 교회가 좋아요. 우리 교회 얼마나 우리 목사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시면 노래를 해서 돌아와 그것만 생각나는 거야. 그랬더니 우리 형이 짝대기를 들고 일어나 일어나 이 새끼야 빨리 일어나. 보니까 안 가려면 시골로 내려가. 서울에서 안 쫓겨나려고 또 따라가는 거야. 그래 화요일날 낮이야. 지금 내일이에요. 내일 화요일 낮인데 하도 내가 은혜를 못 받으니까 이모님이 날 팔짱을 딱 끼고 맨 앞자리 가서 앉았어. 팔짱을 딱 걸더니 옆구리를 확 찔러. 목사님 쳐다봐. 목사님 쳐다봐. 그래서 왜냐 목사님의 눈을 쳐다보니까 겁나는 거야. 내가 우리 엄마가 반무당이라서요. 내 속에 있는 마귀가 덜 나간 거야. 그래서 목사님의 눈을 보기가 자꾸 힘들어. 그랬더니 이 김충희 목사님 설교하다가 옛날에 부흥강사들은 주머니에다가 테레비 안테나 부러진 걸 가지고 다녔어요. 설교하다가 쫙 빼서 내려오더니 내 대가리를 딱 때려버려. 그 애새끼 말 더럽게 안 듣네. 애새끼 말이야. 너 지금부터 내 눈을 안 쳐다보면 따라해. 눈과 눈을 일치하라. 내가 경험을 다 해봐서 아는 거야. 한 번만 너 눈길 다른 데 주면 너 가만 놔둔다 그래. 그래놓고 사람을 완전히 공포의 도나기로 막 욕을 이 자식 건방지게 이 자식 이 새끼가 말이야 대가리 피도 안 마른 새끼야 이 자식이 어디 목사님 설교하는데 대가리를 따고 땅으로 쳐박고 난리야. 그래서 무서워서 눈을 헛뜨고 이렇게 있는데 그 목사님이 칠판에 뭐 써? 쓰는 시간에 또 대가리가 또 땅을 치고 목사님이 몇 번이라서 대가리 때리더니 한 번만 너 그렇게 하면 용서 안 돼. 나는 처음 은혜 받을 때 깨질 때 이야 주의 종들이 성도를 사랑하는 사랑이 그냥 나 애새끼 중학교 3학년 애가 뭐 말씀을 듣든지 자기 혼자 뭐 설교하면 그만 아니요? 그런데요 끝까지 나를 데리고 가려고 한 사람도 안 놓치려고 설교를 멈추고 내려와서 대가리를 때려가면서 날 쳐다봐 날 쳐다봐. 이게 옛날 부흥사와 요즘 부흥사의 차이예요. 요즘 내 나이 또래 부흥사 전광훈 뭐 예를 들어서 뭐 장경동 장학일 우리는요 그렇게 안 해요. 솔직히 저 새끼 은혜 안 받아 저건 저주받은 새끼 놔둬버려 이렇게 지나가는데 옛날 부흥사들은 끝까지 하나를 데려가려고 날 쳐다봐 날 쳐다봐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무서워서 계속 쳐다보다가 그날 내가 성령의 폭탄을 받아. 이야 할렐루야.
성령의 폭탄이 임하는과 동시에 오늘의 제목인 동일한 말씀. 이 말씀이 내가 교회 다닌 지 세 달 만에 받았는데, 신성교회에서 받았는데, 김충희 목사님 부흥회하는 현장에서 방언이 탁 터지면서 이렇게 말이 임했어요, 나한테. 뭐라고 했냐? 저 목사님을 잘 쳐다봐라. 내가 장차 너를 저렇게 만들어줄게. 이야, 아니 학교에서 꼴등한 놈인데 내가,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 처음 임할 때 세상에 비교할 수도 없어. 신성모독이야. 그때 김충희 목사님 부흥강사 전성기 때야. 그런데 나보고 저 목사님처럼 만들어줘. 목사님이 설교도 해놓고 통성기도 시켜놓고 여기서 엎드려서 기도해. 기도하는데 또 성령이 그래. 저 목사님을 잘 쳐다봐. 내가 너를 저렇게 만들어줄게. 그 다음 시간에 갔더니 같은 말이 계속 들리는 거야. 저 목사님을 쳐다봐. 저분은 너의 미래야. 장차 너는 저렇게 될 거야. 그래서 동일한 말씀. 이 말씀이 내게 임하는데요. 와, 이게 눈을 감고 기도하면 음성이 들려요. 동일한 말씀. 내가 너를 저렇게 만들어줄게. 근데 눈을 뜨고 길 가면요, 또 미친 것 같아. 내가 너무 이상한 생각해. 내가 어떻게 저 목사님처럼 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기도하려고 그럴 거면 이렇게 내가 너를 저렇게 만들어. 그래서 난 동일한 말씀을 69년도에 받은 거예요. 받고 나서 이 말씀이 나를 끌어가는데 차츰차츰 안개가 걷히더니 서서히 끌어당기더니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에다가 딱 세워버려요. 할렐루야. 하루는 72년도에 여의도에 빌리그레함 목사님의 집회를 참석했어요. 내가 고등학교 1학년 때 갔더니 그날따라 성령이 내 속에서 더 펄떡펄떡 뛰어. 펄떡펄떡 뛰면서 막 이래. 아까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하고 난 뒤에 그 사촌 왔잖아요. 엘리자벳이 방문했잖아요. 그때 뱃속에 있는 아이가 어떻게 했다? 뛰어놀았다. 그죠? 뛰어놀았다. 동일한 말씀이 임한 사람은 자기의 미래에 대해서 설교를 들으면 펄쩍펄쩍 뛰어 있어요. 야, 목사님이 너 말하고 있어. 지금 너 말하고 있어. 너 말한 대로 그대로 돼, 그대로 돼. 그 엘리자벳 속에 있는 애가 뛰어노는 같은 현상이 오늘날도 설교를 들을 때 똑같이 일어난다고. 기적이야, 기적이야. 그래서 72년도에 여의도에 참 빌리그레함 목사님 집회를 하는데 김장훈 목사 성령하는데 그날따라 내 속에 성령이 더 크게 뛰는 거야. 펄쩍펄쩍 뛰면서 빌리그레함 목사님이 연 Bible say, Jesus say 하는데 내가 맨 앞에 앉았거든. 맨 앞에 앉은 내 속에 있는 성령이 저 사람을 잘 쳐다봐라. 내가 너를 저렇게 만들어줄게.
사람 미치는 거야. 내가 너를 저렇게 만들어. 그림 한 번에 빌리그램 집회 보라. 옛날에 내가 요 맨 앞에 앉았어. 그때 맨 앞에 앉았는데 성령이 나한테요, 내가 너를 저렇게 만들어 반드시 그렇게 되리라. 그러니까 뭐 말씀이 임하니까 또 가만히 있을 수 있나? 일어나서 막 헬리콥터를 돌리고 그랬더니 권사님들이 학생 앉아 앉아 앉아. 학생이 이렇게 젊은 애가 미쳐가지고 난리야. 아니야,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나는 가리라. 누가 뭐라 그래도 나는 가는 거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남대문 시장에 가서 빌리그램 목사님이 저녁에 설교할 때는 하얀 바바리 코트를 입었어. 멀리 보이라고 저녁에 바바리 코트 있잖아요. 빌리그램 목사님 바바리 코트 하얀 있지? 이걸 내가 남대문에 가서 샀어. 바바리 코트를 한 벌 딱 사입고 매일 길거리 다니고 교회를 저것만 입고 다니면서 맨날 똑같아요. Bible say, Jesus say 하니까 손원배 목사를 비롯해서 교회 내 친구들이 전광훈 돌았다고. 저 새끼 여의도 갔다 오더니 또라이가 됐다는 거야. 근데 나는 이미 벌써 내 생각과 모든 것은 이미 벌써 현재로 와 있는 거예요. 40년 후로 난 날아가 버린 거야. 누가 뭐래도 소용없어. 난 저 바바리 코트 이거 하면서 Bible say, Jesus say. 내 주위에 있는 사람 다 미쳤다 그러지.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요, 처음에는 주위 사람이 미쳤다 그래요. 왜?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거든. 그러나 말씀대로 돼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동일한 말씀이 떨어지기만 하면 반드시 된다는 걸 나는 확신합니다. 내가 경험해보니까. 할렐루야. 그러다가 작년에 내가 그 광화문에서 집회할 때 왔었지? 그때 광화문에 다 섰더니요, 성령이 이렇게 말하는 거야. 내가 빌리그램 집회에서 내가 너한테 뭐라고 말했어? 내가 너를 저렇게 빌리그램처럼 만들어준다 그랬지. 이래도 믿지 못하겠냐? 따라서 이래도 아직도 믿지 못하겠냐? 성령이요, 작년 광화문에 연단만 올라가면 해요. 이래도 믿지 못하겠냐? 이래도 믿지 못하겠냐? 성령이 막 치는 거야 나를. 이야, 눈물이 나는 거야. 이래도 믿지 못하겠냐? 내가 40년 전에 여의도에서 빌리그램 집에 참석할 때 내가 너에게 말했지. 내가 반드시 너를 저렇게 만들어준다. 이 현장을 내가 너에게 보여주고 있어. 이래도 믿지 못하겠느냐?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애국하기 딱 좋은 나이.
내가 작년에 광화문에서 왜 이 노래를 자주 불렀냐? 빌리그램을 생각하고 부르는 거야. 40년 전에 주님이 내게 한 말씀은 그대로 되는구나. 반드시 되는구나. 그러면 이번에 여러분에도 하나님 말씀 떨어지면 될까 안 될까? 아직도 이 말이 이해 안 된 사람은 도라이들이에요, 도라이들이요. 반드시 되게 돼 있어요, 반드시. 그러니까 마리아처럼 아멘만 하면 돼요. 이해 안 돼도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 그래서 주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이야, 하나님 말씀은 1.1획도 빠짐없어. 그리고 난 뒤에 또 성령이 말씀하는 거예요. 작년에. 봐라, 40년 전에 내가 너에게 빌리그램 집회 앞에 참석할 때 한 말이 그대로 된 것처럼 앞으로 너를 통하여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리라. 아직도 믿지 못하겠느냐? 따라서 해봐요. 아직도 믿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예수한국 복음통일 이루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와 같이 여러분 속에도 주님 말씀이 꽂히기만 하면 그대로 되는 거야. 그대로 되는 거야. 믿습니까? 믿어져요? 흡수했어요? 이해됐어요? 따라해. 동일한 말씀. 여러분이 뭐 환경이 어렵다, 나는 공부를 못한다, 뭐 애새끼가 형편없다, 뭐 우리 남편이 그 새끼가 개새끼다, 뭐 그 소리 하지 말고 동일한 말씀만 받아놓으라. 동일한 말씀만 받으면은 모든 환경을 말씀이 다 끌어가요. 반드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받아보실래요? 진짜요? 그래서 내 이 설교 한 편에 걸린 사람이 인생의 운명이 뒤집어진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있을 정도가 아니야. 있을 정도가 아니야. 내가 자랑을 안 해서 그렇지. 내가 자랑 잘해 안 해? 아니, 나보고 자랑 자꾸 한다 그래. 근데 사실은 내가 자랑 안 하는 사람이야. 진짜 자랑을 안 하는 사람이야. 내 붕에 한 방 걸려가지고요, 인생이 팔자가 고친 사람 전국에 한번 줄 세워보라니까. 아멘. 이번에는 여러분이 주인공이에요. 주먹 쥐어요. 옆 사람 박치기 해요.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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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주의 이름 영원히 영원히 끝이 아멘, 아멘, 할렐루야. 낙심하지 낙심하지 실망치 마요. 실망치 말라. 아멘. 내 소원 이루는 내게 영광 돌리리. 내 소원 이루는 속히 오리니 내게 반드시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아버지 혼자리 나를 믿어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인내하며 그를 믿어요. 인내하며 그를 믿어라. 부르짖어라. 아버지 내게 영광 아버지 속히 오리니 인내하며 부르짖어라. 아버지여 영광의 그날 속히 내게 찬양하리라. 반드시 반드시 내가 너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주님 앞에 주님 낙심하지 마요. 낙심하며 실망치 마요. 낙심하며 실망치 마요. 내 소원 이루는 내게 영광 돌리리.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을 바라지 온전히 나를 믿어라. 인내하며 인내하며 그를 믿어요. 인내하며 그를 믿어라. 부르짖어라. 아멘. 영광의 그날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속히 오리니 내게 아멘.